자, 이번 시간에는 수학 일 단원 분수의 나눗셈 여섯 번째 분수 나누기 분수를 계산해 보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바로 문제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넓이가 이 제곱미터인 직사각형이 있습니다. 세로의 길이가 칠분의 오 미터일 때 가로를 구해봅시다. 자, 라고 하면, 자, 우리 직사각형의 넓이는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로 나타낼 수가 있죠. 그죠? 근데 지금 넓이와 그 다음 세로가 주어졌으니까, 그리고 우리는 가로를 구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넓이인 이 제곱미터를 세로인 칠분의 오로 나눠버리면 우리가 원하는 가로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가로를 구하는 식을 써보라 라고 하면 이 나누기 칠분의 오 이렇게 쓰면 되겠고요. 자, 다음 어떻게 계산하면 좋을지 생각해보고 가로를 구해보세요. 자, 가로를 계산하면, 자, 우리는 어, 첫 번째 분모가 같은 분수로 만들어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에 지금 세로의 길이가 칠분의 오, 분모가 칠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도 분모가 칠인 분수로 바꾸면 칠분의 십사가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그대로 이어서 써주면, 자, 분모가 같기 때문에 어떡한다? 없애버리고 분자만 남긴다. 자, 그래서 오분의 십사가 되고, 요거는 대분수까지 고쳐주면 이와 오분의 사 센티미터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우리가 마지막 시간에 배웠던 분수 나누기 분수의 꼴을 분수 곱하기 분수의 꼴로 바꿔보는 공부를 했었는데, 이것도 한번 바꿔볼까요? 자, 칠분의 십사 나누기 칠분의 오를 바꿔보면 칠분의 십사 곱하기, 자, 분자가 분모로, 다음 분모가 분자로 이렇게 가면 되죠. 자, 그럼 이거 계산 어떻게 하죠? 칠 약분해주고, 자, 그래서 분수의 곱셈 해서 분모는 분모끼리, 그래서 오가 되고, 다음 분자는 분자끼리 곱해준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와 오분의 사가 나온다. 이렇게까지 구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가로를 구했더니 우리는 이와 오분의 사, 그 다음에 단위가 미터였으니까 미터 이렇게 써주고요. 계산 결과가 맞는지 확인해 보려면, 자, 우리가 지금 가로를 구했습니다. 그래서 가로의 길이가, 여기의 길이가 이와 오분의 사 미터죠. 자, 그러면 이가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와 오분의 사 가로와 그 다음 세로 칠분의 오를 곱했을 때 이가 나오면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대분수를 먼저 가분수로 고쳐줍시다. 자, 그래서 오와 오분의 십사, 그 다음 곱하기 칠분의 오가 되죠. 자, 이거 뭐죠? 요거죠. 그쵸? 요거를 이렇게 바꾸는 과정이죠. 그쵸? 그래서 또 이렇게 이렇게 되고, 그죠? 그 다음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돼서 정답이 이. 그 다음에 단위는 이 제곱미터가 돼줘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번을 해결했고요. 이 번 사분의 오 나누기 칠분의 오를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자, 첫 번째 방법은 보니까 분모를 바꿔줬네요. 그쵸? 그럼 이거 뭐죠? 분모를 같게 한 다음에 문제를 푼 거죠. 자, 그러면 사가 이십팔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곱하기 칠씩 해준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삼십오가 들어가야겠고요. 그 다음 여기도 곱하기 사를 해줬고 곱하기 사를 해줘서 이십이 됐습니다. 그래서 분모가 같아졌고, 그래서 분모를 없애고 분자만 남겼죠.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 자, 이거는 계산하면 이십분의 삼십오가 되고, 자, 요거 약분할 수가 있죠. 이십분의 삼십오는 오로 약분할 수가 있네요. 그래서 사분의 칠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는 거죠. 사분의 칠이 되고, 요거는 일과 사분의 삼이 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방법은, 자, 사분의 오 나누기 칠분의 오인데 이거를 사분의 오 곱하기로 바꿨죠. 그쵸? 나누기 분수였던 걸 곱하기 분수로. 이럴 때 어떻게 한다? 분자에 있던 거를 분모로, 분모에 있던 거를 분자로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죠. 그래서 계산하면 또 이렇게 약분이 되네요. 그래서 사분의 칠이 나오고 대분수로 고쳐주면 일과 사분의 삼이 나온다. 자, 중기와 지혜의 계산 과정을 비교해보고 더 편하다고 생각하는 계산 방법을 말해본다면, 자, 그러면 자, 계산 방법이 길죠? 짧죠? 그쵸? 간편하죠? 그래서 어, 선생님은 지혜. 자, 이유는 짧으니까.
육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일 쪽에 삼 번, 삼 번입니다. 자, 삼과 이분의 일 나누기 사분의 삼을 계산하는 방법. 자, 대분수 나누기 분수의 꼴인데 이거를 어떻게 계산하면 좋을까요? 라고 물어본다면 첫 번째, 자, 대분수 나누기 분수의 꼴을 가분수 나누기 분수의 꼴로 바꿔줍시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죠? 삼과 이분의 일을 가분수로 고치면 이분의 칠이 되고요. 그죠? 그 다음 이어서 써주면 나누기 사분의 삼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계산하면 되고, 자, 첫 번째 분모를 같게 하여 라고 했으니, 자, 이와 사의 최소 공배수는 사가 되죠. 그죠? 그래서 분모를 사로 바꿔주면, 자, 사분의, 자, 두 배가 됐어요. 그러니까 칠도 두 배가 돼서 십사가 와주고요. 자, 그 다음 나머지 나누기 사분의 삼을 해주고 분모 지워주고 십사 나누기 삼이 되고, 이거는 삼분의 십사고 대분수까지 다시 돌아가 주면 사만큼 빠지겠네요. 그 다음에 이가 남으니까 사와 삼분의 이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분수의 곱셈으로 바꿔달랬으니 요거를 어떻게 바꾸면 되나요? 이분의 칠 곱하기, 자, 곱하기로 바뀌었습니다. 요게 그러니까 분자가 분모로, 그 다음 분모가 분자로 이렇게 해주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약분도 해주고, 그래서 삼분의 십사가 나오고 요거는 마찬가지로 사와 삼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자, 계산 과정을 비교해 보면 첫 번째는 분모를 같게 하여 계산한 거였고요. 두 번째는 분수의 곱셈으로 뒤에 있던 나누기 분수의 꼴을 곱하기 분수의 꼴로 바꾼 거죠. 그렇죠? 그래서 계산 과정 일 번 분수 분모를 같게 만든다. 그 다음에 문제 해결 이렇게 했고요. 자, 두 번째는 나누기 분수를 이렇게 돼 있는 거를 곱하기 분수로 분수로 바꿔서 그렇게 해서 문제 해결을 한 거죠. 자, 그래서 대분수 나누기 분수의 계산 방법을 계산한다면, 이야기해 본다면 방법은, 자, 첫 번째 대분수를 가분수의 형태로 바꿔주는 겁니다. 뭐 예를 들면 일과 삼분의 일이 나왔으면 요거를 삼분의 사로 바꿔서 로 바꿔서 계산한다. 이렇게 계산하면 우리가 이번 일 단원 앞 시간에서 배웠던 문제들의 형태로 계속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이미 알고 있는 방법으로 해결을 하는 겁니다. 자, 다음 계산해 봅시다. 자, 우리는 음, 전부 다 나누기 분수의 꼴을 곱하기 분수의 꼴로 곱하기 분수의 꼴로 바꿔서 풀어봅시다. 자, 그러면 계산하게 되면 이분의 칠 곱하기 이분의 삼이 되죠. 그럼 계산하면 사분의 이십일이 되고 대분수로 고쳐주면 오와 사분의 일 이렇게 되겠고요. 두 번째, 오분의 팔 곱하기 오분의 육이네요. 그죠? 그러면 이십오분의 사십팔이 되고 대분수로 고쳐주면 일만큼 빠지겠죠? 그 다음 사십팔에서 이십오를 빼주면 이십삼이 되겠죠? 그죠? 자, 다음 자, 이건 먼저 어떻게? 대분수니까 가분수로 바꿔줍니다. 자, 그래서 사분의 오 나누기 오분의 삼이고요. 자, 다음 이렇게 바꿔주죠. 곱하기 분수로 사분의 오 곱하기 삼분의 오. 그래서 계산하면 십이분의 이십오. 요거는 이십사만큼 빠질 수 있죠. 그래서 이와 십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음에 마지막 문제. 자, 이와 오분의 이니까 가분수로 고쳐주면 오와 오분의 십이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나누기 칠분의 사인데 요거를 또 곱하기 분수로 자, 오분의 십이 곱하기 사분의 칠로 고쳐주고요. 자, 그 다음에 약분해주고 이렇게 그래서 오분의 이십일이 되고 요거는 사와 오분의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까지 해서 어, 내용에 대해서 설명하는 부분은 일 단원이 모두 끝났고요. 자, 이제 익힘책 십육 쪽, 십칠 쪽을 먼저 풀어본 후에 다음 영상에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